야, 뭐야 이게. <laughs> 뭐야 이게. <laughs> 야, 와, 와, 육한조. 와. <laughs>
공격을 시작합니다.
많이 많이들 서러웠구나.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야, 뭐야 이거 조합.
징표를 남겼다.
야, 자리야가 두 명이야.
징표를 남겼다. 먹잇감을 찾. 징표를 남겼다. 보이지 않는 것을 화물을 찾아. 보이지 않는 것을 징표를 남겼다.
오.
보이지 않는 것을
야, 이거 와, 좋아 좋아.
징표를 남겼다. 여기 보이지 않는
너는 한조 혼자지? 우리는 육한조다. <laughs>
용의 눈으로 봐라.
어, 한조 두 명인가? 야,
조여주.
몇 발 날려도 메인은 확실하게 잡을 수 있네요. 이렇게 하니까.
화물을 옮기는 중. 보이지 않는 것을
나이스.
내 화가시 백발백중.
아, 뭐야, 자리야 왜 두 명이야? 빠지고. 아! 아, 이거 이 단 점프도 상당히 좋네요. 근데 이거는 어, 자리야가 되게 기네.
내가 먹잇감을 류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오우. 하고
용의 눈으로 봐라.
한번 이 단 점프 해주고. 자, 이 한조 홉. 어우 씨, 아파라.
화물이 경유지에
뭐야, 화물 도착했어?
내 화살은 표적을 찾아가. 징표를 남겼다.
야, 심하다 나 심하다.
보이지 않는
야, 대박이다 한조. 와, 저는 상당히 좋게 변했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신가. 반갑군.
<laughs> 귀여워.
야, 징표를 남겼다.
와우.
전사의 영혼이 불타오른다. 징표를 남겼다. 오카미.
와, 뭐야. 아, 저쪽도 이제 한조가 <laughs> 여러 명 나왔습니다.
그리 호락호락 당할 순 없지.
와, 근데 신맵도 되게 예쁘네요.
반갑군.
궁극기 이동 중인 화물을 안전하게 지켜야 한다.
안녕하신가.
오. 아이고, 미안하다.
용의 눈으로 보자.
와, 자리야 녹는다, 녹아.
용의 징표를
홉. 하하하하.
징표를 남겼다.
죽어라.
누가 시다. 용의 눈으로
나이스.
궁극기 충전 중이다.
내 안의 용을
끌어낼 준비가 됐다.
용이여.
류요 와가드.
테키오쿠라이! 와가 테키오쿠라이!
왓. 와, 이렇게 뒤로 빠지면 됩니다. 한조의 새로운
치유가 필요하다.
이 단 점프를 이용해서. Heal pack 어딨냐 이거. 자,
반갑군.
징표를 남겼다.
다른 거 먹자, 다른 거. Heal pack. 아, 아, 아. 오, 뭐야, 뭐야.
낙군. 징표를 남겼다.
아! 피하려고 했는데, 아. 음파의 범위가 줄어들었네요.
몰았지.
어우.
내 실수를 만회하겠다.
고맙군.
용의 징표를 남기지. 오카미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용의 징표를 남.
아, 잘가. <laughs> 어이구 어이구.
보이지 않는 것은
나이스 겐지. 나이스.
저기다.
<laughs> 와, 멋있다 한조. 최고입니다, 최고.
최고의 플레이.
갈래보다 더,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두 명 동시 처치.
최고다, 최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케입니다. 방금 전 신규 맵인 리알토 맵에서 한조를 이제 딱 한 판 해봤습니다. 해본 결과 너무 좋아요. 진짜로 기존의 갈래 화살을 쓰던 한조보다는 훨씬 더 좋게 리메이크가 된 것 같습니다. 한조가 이렇게만 본서버에 출시된다면 폭풍화살과 이 단 점프를 이용한 정말 멋있는 플레이를 많은 유저분들이 보여주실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영상은 이제 체험삼아 딱 첫 판을 이제 녹화해서 올리는 거지만, 내 후에 이제 더 멋있는 장면들 많이 뽑아서 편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케였습니다.